근데 진짜 쉰 만큼 몸이 안 돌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한 5주 정도 쉬었는데 진짜 쉰 만큼 5주 정도 힘들었어요. 몸이 그만큼 끌어올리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.
제가 모래사장 처음 뛰어봤거든요. <laughs> 근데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어요.
비시즌을 처음 해보는, 이제 처음 경험해보는 거라서 프로간 언니들한테 비시즌 힘들다고 듣긴 들었는데 한 달 동안은 알을 그냥 달고 산 것 같아요. 근육통이. 처음 뛰어봤는데 운동장이랑 비슷할까? 이 생각 들었는데 아니었어요. 거의 빨려 들어갔어요, 모래에. <laughs>
강도 높은 건 맞고요. 저희가 <laughs> 그 강도 높은 훈련을 열심히 따라가려고 하고 있고 슬슬 몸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.
저희가 안 해봤던 또 훈련 방식이어가지고 아직 적응 중이긴 한데 또 거기에 맞게 또 몸을 키우고 있어가지고 또 새로운 환경에 또 저희 몸을 또 맡겨봐야죠.
처음에는 몸에 알도 배기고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눈물도 조금 흘렸던 것 같아요.
계속 가!
화이팅 화이팅!
힘들어서 느려지는 건 인정. 근데 자세는 잡을 수 있잖아. 그쵸? 자세는 잡을 수 있잖아. 힘들어. 안 힘들지 않아. 다 알아. 자세는 잡아야지.
네.
현이야, 이제 계속 이겨야 돼. 두 명이죠. 지는 사람들 계속 지면 안 돼. 지는 게 당연한 게 아니잖아. 오케이? 오케이? 아, 오케이? 네! 오케이.
약간 한계가 이렇게 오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힘들었고 진짜 뭐 혼자서 그냥 그렇게 뛰라고 했으면 저 절대 못 뛰었어요. 그냥 옆에서 애들이 그냥 같이 하자, 할 수 있다, 언니 할 수 있다, 막 따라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겨우 겨우 다 해내고 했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덥기도 덥고 바다에 그냥 뛰어들고 싶었어요.
힘을 자꾸 남겨놓죠. 그럼 이 훈련이 안 돼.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다 쏟아. 쏟고 회복해야 돼. 그걸 연습해야 돼. 얘들아, 오케이? 아, 땅 꺼지고 다. 자, 레디!
100% 찾아, 100% 찾아!
가는 게 중요하지 않아.
무릎 쳐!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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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! 위로,
지금도 아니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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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너 찾아, 너 찾아, 너 찾아, 너 찾아, 너 찾아!
야, 얼마나 쉬워.
너무 웃긴 거 아니야?
야, 괜찮지?
아, 쌤 너무 무거워.
나? 내가 무거워?
자, 신현 누나 보세요.
바다 들어가고 싶다.
다 같이 빠질까요?
바다.
여기 수영 금지예요. 네, 일부러 일로 데려왔어요.
입수 금지 안 돼요?
입수 금지.
수영 말고. 수영 말고 입수.
들어갔다 나오고.
발, 발, 발.
야, 이 바다가 내 게 아니야. 나한테 얘기해봐야 의미가 없어.
바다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.
야, 그걸 나한테 얘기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냐.
아, 바람
이게 내 게 아닌데.
물어봐 주세요.
바다야.
들어가도 되겠니?
들어가도 되겠니?
안녕하세요. 페퍼저축은행에 오게 된 세터 이고은입니다. 별명은 꼬꼬예요. 이제 제가 처음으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팀을 이적하게 됐는데 많은 설렘과 기대를 가지고 왔었어요. 근데 왔는데 확실히 선수 연령 자체가 좀 어리다 보니까 애들이 많이 활기차더라고요.
저는 고은 언니랑 이제 그 전 팀에도 있었고 좀 오래 봤던 언니라 그냥 그런 거 적응하는 그런 건 없었고 그냥 자연스럽게 언니가 스며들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고은이랑은 이제 재활 같이 운동하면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어떻게 팀에 어우러질지 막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해서.
고은 언니가 경력도 많고 잘 해가지고 많은 거 알려주고 많이 배우고 있어요. 본받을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운동에 열정도 있고 운동하는데 항상 진심으로 배구하고 하는 것 같아요.
처음 운동하면서 제가 처음 모래사장을 뛰어봤어요. 처음 뛰어봤는데 이렇게 제 다리가 무거운지 그때 처음 알게 됐고 너무 온 지 진짜 얼마 안 돼서 바로 전지훈련을 갔었을 때라 애들 알아가는 시간이 돼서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여러 가지로 의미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. 애들이 빨라서 혼자 가는 게 편해요. <laughs> 얘네들 따라가다가 <laughs> 무릎이 나갈 것 같아요.
그 케이블카 타고 정상 올라갔었을 때 다들 사진 찍겠다고 그 끄트머리에 막 올라가는데 전 떨어질까 봐 다들 그 잡고 있었어요. 그 사람들. 이렇게.
무서워요.
무서워요.
저 고소공포증 있어요.
저도요.
근데 어떻게 올라와 있어?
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연하가 겁이 없어요.
가은이.
가은 언니.
낭떠러지였는데 좀 되게 떨리고 무섭긴 했는데 사진 건지자 이 마음에 <laughs> 다 같이 사진 찍고 막.
하나, 둘.
나와요?
아니야, 은지 안 나와.
은지 안 나와.
은지 얼굴 더 내.
너가 손을 내려.
어? 내 일로 갈게. 하나, 둘, 셋. 둘, 둘, 셋.
저랑 현이는 올라가지도 못했어요. 애들은 뭐 겁도 없이 막 찍어달라고 막 그러는데 저희는 거기 넘어갈까 봐 무서워가지고 근처도 못 갔어요. <laughs>
저랑 <laughs> 혜진 언니만 못 올라가고 다른 사람들 그 위에서 그냥 서서 사진을 찍더라고요. 아무렇지 않게.
아니야, 여기 아싸가 우리 파예요.
바꿨어요.
아싸!
가리!
저희 배짱이 아니거든요, 이제. 저희 정신 차렸어요.
네. 정신 차려가지고.
진짜 정신 차렸어요.
아니, 배짱이가 될 수 없어. 그렇지 않아?
아, 맞아요.
네.
배짱이가 될 수 없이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일리 올라와. 개인 사진 다 찍은 사람들 일리 와.
다 같이 사진 찍고 막 좋은 공기, 막 좋은 환경 속에서 좋은 사람들이랑 그렇게 노니까 재밌었어요. <laughs> 남는 건 사진뿐이니까. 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피곤해요. 5시부터 일어나가지고.
맞아. 비곤스.
하는 거야?
해외여행 처음. 아, 여행은 아니지만 해외는 처음.
신발 벗고 타는 거 알지?
알죠. 맞절하고 그랜절 한번 해주고.
제가 일본에서 쓸 지갑 팬분이 주신 거. 여기에 환전한 것도 가져왔어요. 근데 나갈 수 있을까요? 코로나 때문에?
그려드려요?
아, 나 무서워. <laughs> 언니 이거 찍혔다. 찍혔어.
가서 안 다치고 다 재밌게 하고 갔으면 좋겠어요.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올 거예요.
은지가 준비해온 거예요.
こんにちは.
나 일본어 좀 알아 그래도. ごちそうさまでした.
가서 또 경험 쌓을 생각이 기대됩니다.
혹시 다큐인가요?
<laughs> 어떤 버전으로 해야
<laughs> 이게 활기찬 버전 아니면 약간 좀 우울하게 <laughs> BGM 막 우울한 거 까실 거면 약간 제가 미리 약간 이렇게 숙연하게. 일단 그래도 이렇게 전지훈련을 갈 수 있게 구단에서도 많이 힘써줘가지고 1년밖에 안 됐는데도 전지훈련을 갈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것 같고, 또 가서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한데 또 저희 일본도 잘 하니까 저희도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고, 또 저희 합도 또 많이 연습 게임 통해서 맞출 수 있는 시간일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잘 다녀오겠습니다.
안녕.
창단 이래 처음 해외 전지훈련이라는 의미가 있고, 또 선수들이 이제 또 한 단계 또 벤치마킹도 되는, 기술적으로 또 배워올 수도 있는 것도 있고, 일본 배구하고 같이 접목을 한번 해보기도 하고, 그래서 돌아온다면 이제 바로 코보컵 대비한 그런 전지훈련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의미에서 이번 전지훈련이 아주 효율적으로 운 좋게 잘 이루어져서 감독으로서 기쁘게 생각하고, 어떤 뭐 부상 선수 없이 다치지 않도록 해가지고 훈련 효과를 100% 활용하고 그리고 돌아오겠습니다. 민지야 좀 가지고 있으면 내가 한번 뛰어보게. 씨. 여기 가서 저기서 올 때 한번 뛰어봐. 성수 진다야.
가자, 가자, 가자.